불법 공매도든 일반 공매도든 좋은 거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세요. 시장이 자연스럽게 내려와야 되는데 공매도로 인해서 이익을, 공매도는요, 개인은 지금 못하고 누구누구만 하는 거냐면요, 기업하고요, 은행, 보험, 외국인, 응? 이런 애들이 하는 거란 말이에요. 개인은 별로 없어요. 거진 없어요. 어? 좋을 게 뭐가 있어요? 떨어지는 쪽으로 돈 거는 애들이, 돈 많은 애들이 그쪽으로 방향성을 정하고 싸우는 하면은 개인들이 다 피해를 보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개인도 똑같이 공매도를 칠 수 있는 여건을 좋게 만들어주면은 괜찮아요. 근데 개인은 공매도 치는데 3개월 이상 못하게 돼 있어요. 법으로. 그리고 교육도 받아야 되고, 그리고 3천만 원 이상 있어야 되고, 공매도를 아무나 안 내줘요. 그게 어떻게 올바른 방법이에요, 공매도가. 그죠? 그래서 공매도를 개인도 할 수 있게끔 편하게 할 수 있는 공매도 시장을 열어주면 괜찮은데, 예, 기업만 공매도를 칠 수만 있는 시스템이 돼 있고 외국인들만 칠 수 있는 시스템이 돼 있어서 개인들한테 이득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공매도라는 거는. 본인은 주가가 올라가려면 사는 사람이 많아야 돼요, 적어야 돼요? 삼성전자가 올라가려면은 사는 사람이 많아야 돼, 파는 사람이 많아야 돼? 사는 사람이 많아야 돈을 벌죠. 그죠? 주식시장이. 공매도는 뭐야? 아, 그쵸. 사는 사람이 많아야지. 그럼 공매도가 들어오면 사는 사람이 적고요, 파는 사람이 많아져요. 파는 사람이 많다는 뜻은 그 공매도를 떨어지는 쪽으로 돈을 건 사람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피해를 누가 봐요? 개인들이 보는 거예요. 공매도는 개인들한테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절대, 절대적입니다. 좋은 거 아닙니다.